이 성탄절은 인류에게 가장 큰 기쁨의 날입니다. 개인을 넘어 온 세계에 기쁨을 가져오는 날이고, 또 이 날은 앞으로도 가장 기쁨의 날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아들이셨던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우리에게 평화를 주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나심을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를 주기 위해서 오셨다. 이 말씀 그대로 예수님이 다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의 영광, 땅에는 평강을 이미 이루셨습니다. 예수님의 나심을 내가 평강을 주기 위해서 왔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요. 평화라는 말은 이스라엘에서는 샬롬이라고 얘기합니다. 샬롬이라는 말을 우리나라로 풀이, 말로 풀이하면 가득 차 있다, 부족함이 없다, 온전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모시면 우리의 마음속에 가득 찬 기쁨, 가득 찬 감사, 가득 찬 평강이 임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시게 되면 병든 자들이 치료가 받게 되고, 두려움이 떠나가게 되고, 염려와 근심 속에 있는 자들이 떨쳐버리게 되고, 저는 자들이 걷게 되고, 못 보는 자들이 보게 되고, 눌리는 자들이 자유하게 되고, 예, 포로가 해방되는 그런 역사가 있게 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인류의 가장 큰 축복이요 가장 복된 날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류 역사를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섬겼던 나라, 개인은 정말 놀라운 축복과 번영과 평강 가운데 보호하심을 받지만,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나라와 개인, 어떤 세력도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기 위해서 세워졌던 공산주의가 있는데 카피하는 거지요. 그 가짜가 어, 세워진 거지요. 그런데 인류의 고통만 주고 무너졌고 또 무너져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섬겼던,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개인, 가정, 그런 나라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그 은혜를 경험했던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고 기독교 교회사를 통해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가장 사랑했던 사람 한 명을 꼽으러 가면 다윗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게 뭐냐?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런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자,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게 뭐냐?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다 같이 읽습니다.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해서 그에게서 나를 나타내리라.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게 뭐라고요? 그의 말씀, 계명, 그의 도, 율례를 지키는 거죠. 그러니까 다윗이 이 말씀을 온전히 지키고 이 말씀을 따라 살았습니다. 그래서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형통하게 된 사람, 이 사람이 다윗입니다. 자, 열왕기상 이 장 삼 절 다 같이 읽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를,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다윗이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 수 있었던 비결은 그의 말씀을 따라 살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여러분, 우리 예수님을 모시고 그 말씀을 따라 살면 우리 속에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게 되는 거죠. 평강 가운데 기도가 응답이 되고 평강 가운데 승리를 얻게 되는 거지요. 교회사를 보면 영국에서 가장 위대했던 왕, 가장 번영과 평강을 누렸던 왕이 빅토리아 여왕입니다. 그때 가장 선교를 가장 많이 했고 복음이 가장 활성화됐고 왕성하게 나라가 퍼져갔습니다. 그래서 그때 해가 지지 않는 나라 그랬습니다. 아프리카, 아시아, 또 유럽, 아메리카까지, 캐나다 이쪽까지 다 영국이 다스리게 된 거죠. 그때 여러분 활동했던 분이 누구냐 그러면 예, 스펄전 목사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이분이 천팔백십구 년에서 천구백일 년까지 살아서 육십사 년 동안 지휘했는데, 이분이 돌아가신 후 천구백사 년엔 웨일즈 부흥을 시작으로 해서 영국에 놀란 영적 부흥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기독교 역사 성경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말씀을 사랑하는 어떤 민족이나 어떤 개인이나 어떤 가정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보장해 준다는 거죠.
이 은혜를 누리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우리에게 이 평강을 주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이 평강의 은혜가 여러분 심령 가운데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면 내 심령 속에, 내 안에 평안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인생의 평강은 마음으로부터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아무리 요동을 쳐도 내 마음이 흔들리지 않으면 평강이 오는 거지요. 그런데 우리의 평안을 깨뜨리는 게 있어요. 그 깨뜨리는 게 뭐냐 그러면 죄입니다. 죄가 우리 속에 들어오면 두려움이 오는 거죠. 죄가 우리 속에 들어오면 여러분 평안이 깨지는 거예요. 그래서 가인이 죄를 지었고 난 다음에 뒤에서 누가 쫓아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아요. 누가 나를 죽이려고 쫓아옵니다. 이 죄 가운데 있을 때 그런 마음이 들었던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이 죄의 담을 허물어 버리고 하나님과 쌓였던 담을 허물어 버리고 하나님과 화평하기 위해서, 또 사람과 사람들 사이에 평강을 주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평화의 왕으로 오셨다는 거지요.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하나님과 평강을 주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 사실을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로 십팔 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하나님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평을 주기 위해서 오신 거지. 사람과 사람 사이에 화평을 주러 오신 거지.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속에 모시면 우리의 마음속에 평강이 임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평강이 임하게 되니까 그 평강이 우리 속에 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죄 문제를 예수님이 해결하신 것을 믿으시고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우리의 마음속에 평안이 깨지는 이유는 두 번째는 뭐냐 그러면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만났을 때, 내 힘으로 도저히 감당하는 할 수 없는 일을 만났을 때 우리 마음에 평강이 오는 거지요. 아, 평강이 깨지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는 스스로 뭔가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지만 그러나 참 우리는 연약한 존재들이에요. 한번 두려움이 오기 시작하면 두려움이 계속 꼬리를 물고 계속해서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한번 의심이 오면 그 의심이 계속 꼬리를 물고 끌고 물고 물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의, 의처증, 의부증은 그래서 그 가정을 파괴시켜 버리는 거죠. 염려가 한번 오면 그 염려가 끊어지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요즘에 불면증이 있는데 밤에 자다가 한 가지 염려가 생기면 어떻게 돼요? 꼬리를 물고 계속해서 염려가 계속해서 계속해서 옵니다. 그래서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 불면증이 생기는 거죠. 예. 여러분, 그러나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면 두려움도 염려도 근심도 불안도 떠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 것이 믿어지면 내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어떤 이보다 크시기 때문에 주님이 나를 도와준다라는 믿음이 확실히 서기 때문에 두려움이 사라져요. 염려가 사라져요. 의심이 사라져요. 그래서 우리 속에 평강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집사님의 간증입니다. 이분이 직장에서 동료의 모함으로 쫓겨나게 됐습니다. 직장에서 쫓겨난 거예요. 너무나 분노가 치밀어서 잠이 안 오는 거죠. 그래서 술도 마셔봐도 해결이 안 돼요. 그때 성경을 읽다가 예수님께서, 죄 없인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시는 그 당하시고 십자가를 지는 그 부분을 읽을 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요. 예수님 나보다 훨씬 더 큰 고난을 당하셨구나. 내가 당한 이 모함은 예수님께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평강이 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있게 되는 거지요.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게 되는 거죠. 내가 이렇게 바뀌어지니까 사람들이 내게 찾아오는 거예요.
위로자가 되고 격려자가 되고 용서하는 자가 되고, 사람이 바뀌어지게 되니까 이 사람이 더 귀하게 쓰임받게 되는 거지요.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주님을 내 안에 모시면 내 안에 평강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 다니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다니엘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모사를 꾸밉니다. 그리고 조서가 작성되고 왕의 어인이 찍혀지게 됩니다. 꼼짝없이 죽을 위기를 당하게 됩니다. 그때 다니엘이 원망하지 않습니다. 불평하지 않습니다. 분노하지 않습니다. 세계를 경영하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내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 전에 그는 환상을 보아요. 한 나라의 흥망성쇠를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신다라는 환상을 보아요. 그래서 그 믿음이 들어오니까 염려가 안 돼요. 걱정이 안 돼요. 감사해요. 그래서 창을 열어놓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감사의 기도를 드립니다. 그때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그를 건져내시고 하나님 영광을 나타내시고 하나님이 그를 높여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마귀는 우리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두려움을 줍니다. 염려를 줍니다. 걱정거리를 줍니다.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속는 사람이 너무 많아. 여러분, 두려움에 빠지지 마세요. 염려에 빠지지 마세요. 의심에 빠지지 마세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요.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 연약함을 아시고 성령님을 통해서 내 연약함을 하나님께서 짊어지시고 힘을 주시는 거지요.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로 이십팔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아세요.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해요. 그래서 우리 속에 성령님이 도와주시기 때문에, 함께 하시기 때문에 화가 변해서 복이 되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이 영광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연약함을 도우신다는 말은 헬라어로는 순안티 남바노마이에요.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번쩍 들어서 옮겨준다는 거예요. 내가 뭔가 할 수 없을 때 번쩍 들어서 옮겨주는 거죠. 염려거리, 불안거리, 근심거리를 옮겨주시는 거죠. 하나님을 모심으로 여러분 가운데 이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평화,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이 평강은 하나님이 주셔야만 평강이 오는 거지요. 예수님을 모시고 하나님이 주신 평강 가운데 여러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을 내 안에 모시면 우리의 가정에 평안이 옵니다. 인생의 수많은 문제는 가정에서부터 시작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가정의 평화가 너무 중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 동양적인 속담에서도 뭐라고 그래요? 가화 만사성 이렇게 얘기합니다. 가정에서 실패하면 다 무너지는 거죠. 그러나 가정에서 든든히 세워지게 되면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인정받게 되는 거죠. 가정을 잘 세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즘에 우리가 이 베드로 전서를 묵상하고 있는데 베드로 전서에 이렇게 나와요. 가정을 세우는 비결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내들이여, 남편에게 순종하라. 어떤 금이나 은이나 장식으로 꾸미지 말고 이런 마음을 꾸며라. 마음을 정결하게 하라. 남편을 존중하라. 남편을 세워줘라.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예를 이렇게 얘기해요. 사라가 자기 남편 아브라함을 주라 여겼던 것처럼 그렇게 존중히 여겨줘라 이렇게 얘기해요. 사랑하는 아내들이여, 남편을 존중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남편이 아내 가정에서 존중받으면 세상에서 힘있게 일할 수 있어요. 세상의 주인공으로 살 수 있어요. 아니, 이걸 남편이 아멘 하지 말고 아내가 아멘 해야 돼요. 아내들이여, 남편을 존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워주시기 바랍니다. 그 남편이 세상 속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존중해 주세요. 인정해 주세요.
남편들에게 얘기합니다. 남편들이여, 성경의 지식을 따라 아내는 더 연약한 그릇으로 알고 귀히 여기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자가 무엇으로 만들어졌어요? 갈비뼈로 만들어졌어요. 갈비뼈는 가장 연약한 뼈예요. 연약한 그릇으로 알고 귀히 여기라 라는 거죠. 여러분, 아내를 귀히 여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어떤 분이 그래요. 내 아내는 애를 둘 낳고부터는 전사가 되었습니다 그러더라고요. 여자가 전사가 되었다는 거예요. 근데 고마, 가만히 살피면 여자가 전사가 된 이유는 누구 때문이에요? 남편 때문이에요. 예. 전사로 만든 거지요. 남편들이요, 아내가 전사가 되도록 하지 말고 귀히 여기면 그 아내는 여러분을 존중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여러분 남편과 아내가 해야 될 일이에요. 요즘에는 가정의 불화가 많대요. 코로나 전에는 다 영식님들이 코로나 이후로 삼식이로 다 바뀌어졌대요. 영식님이 뭐예요? 집에서 밥 한 끼도 안 먹고 다 밖에서 먹고 아내를 편안하게 해줬는데 코로나 때문에 다 안으로 들어와서 세 끼를 꼬박꼬박 챙겨달라고 그런데요. 그래서 삼식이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싸우는 일이 더 많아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럴 때 더 귀중하게 여기고 더 소중하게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요즘에요, 아내의 음식 솜씨가 그렇게 좋다는 것을 요즘에 알고 있어요. 감사가 되는 거죠. 여러분, 가정을 평강히 주관할 수 있도록 남편을 존중히 여기고 아내를 귀하게 여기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천하보다 귀하게 여겨야 돼요. 요즘에 하나님 기도하는데 그런 마음을 준 거예요. 김 목사야, 서산성결교회 성도들이 천하보다 귀한 존재들이다. 네가 섬기는 성도들이 천하보다 귀하다. 그렇게 여겨라. 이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너네 교회 약한 성도들, 내가 직접 도울 수가 없어서 너네 교회에 맡겼다. 너네 교회에서 책임을 져줘라. 그래서 이것을 부교역자들과 나눴습니다. 천하보다 귀하게 여겨라. 달라. 그리고 진짜로 힘들고 어려운 사람, 하나님이 직접 도울 수가 없어서 우리에게 맡긴 사람들이다. 그 사람들을 정말 좀 귀중하게 여기자. 여러분, 그렇게 귀중하게 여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옆에 있는 그분들을 그렇게 귀중하게 여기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존재인 것을 깨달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나는 천하보다 귀한 하나님의 자녀이다. 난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딸이다. 이 믿음을 가지시고 날마다 자존감을 가지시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이웃과의 평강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그런데 세상을 보면 참 평화롭게 살기가 힘들다는 생각이 드는 거지요. 지금 우리나라를 보면 좀 어려운 때를 지나고 있습니다. 코로나로도 어렵지만 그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분노가 쌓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 분노를 막 표출하는 거예요. 여당과 야당이 극단적으로 대립합니다. 보수와 진보가 극단적으로 대립합니다. 젊은이들과 연세 드신 분들이 소통이 잘 안 됩니다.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남과 북이 대치되어 있습니다. 잘해줘도 풀리지 않습니다. 잘해주지 않으면 더 위기가 고조됩니다. 참 힘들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어떻게 이 갈등의 속에 있는 이, 이 세상을 평안하게 할 수 있을까요? 주님의 방법밖에 없습니다. 주님께서 로마서 십이 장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 그러면서 말씀하시는 게 뭐냐? 그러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과 같이 하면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원수에게 축복하라는 거죠. 여러분, 기도해 주라는 거죠. 그럴 때 여러분 평강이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가정의 평화, 이웃과의 평화, 나라의 평화가 오는 방법은 다른 방법이 없어요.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거지요. 그 주님의 마음이 우리 속에 부어질 때 우리 속에 평강이 오게 되는 것이죠. 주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자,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로 이십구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한 이 마음, 내 마음을 내가 너에게 부어주길 원한다. 이 마음을 품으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 이거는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일터에서도 우리의 이웃과의 관계 속에 이 마음을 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 구체적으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로 팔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할렐루야. 내가 죽어야 된다는 거죠. 내가 죽고 내 안에 예수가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는요, 평강의 사람이 될 수가 없어요. 내가 죽어야 내 안에 예수가 살고 예수가 살아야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을 가질 수 있고 낮아질 수 있고 사랑할 수 있고 섬길 수 있고 용서할 수 있고 축복할 수 있는 마음을 갖게 되는 거죠. 이 마음을 품으라는 거죠. 세상이 참 어려운 시대 속에 있습니다. 예수님이 평강을 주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말합니다. 이 크리스마스 시즌에 우리가 평강의 사람들이 되길 원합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일터에서, 여러분, 이 지역에서, 이 나라에서 그리스도인이 평강의 사람이 돼야 돼요. 다른 방법이 없어요. 예수의 마음을 품은 거예요. 온유하고 겸손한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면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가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이 평화를 여러분이 먼저 경험하고 이 평화를 나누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